<clears throat> 아, 뭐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혀니수현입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생방 끝나고 지금 또 녹화하고 있는 건데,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쿠키런 첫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2020년. 자, 오랜만에 추억의 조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포트라이트, 피겨맛 쿠키, 일명 김연아 쿠키죠. 그 다음 해적맛 쿠키. 자, 보물은 이거 연기책 3개를 낄 거예요. 연기책 3개인데 점프 많이 할수록 점수 올려주는 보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보면 손가락 부러지는 조합이에요. 뭐야, 시작. 바로 달려봅시다. 자, 최대한 멀티점프를 많이 해줍니다. 이렇게 멀티점프는 혀니수현이 그거 강의 보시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이거 못하죠? 차! <laughs> 지리죠? 이거는 쿠키런 고인물들만 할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도 이거 영상 봤으니까 여러분 똑같이 할 수 있어. <laughs> 놀랬지? 잘 봐, 또 보여줄게. 자, 젤리보다 2단 점프 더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오케이? 파! 지리지. 트리플 악셀. 차! 근데 깝치다가 박을 수도 있어요. 파! <coughs> 하지만 저는 숙달이 됐어요, 여러분들. 아! 장난 안 쳐. 여러분 젤리 먹는 거보다 2단 점프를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연기책을 이렇게 3개 꼈을 경우에는. 좋았어. 오, 위험했다. 어우씨. 자, 이어달리기 해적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좋지. 어떻게 보면 유령 상태 있잖아, 해적맛 쿠키가. 그때는 진짜 점프 계속 무한으로 해도 돼. 장애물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점수 몇 점 나올지 궁금하네요. 진짜 손 정말 아픈 조합인데, 이 조합 같은 경우가. 그나마 진짜 지금 키보드로 해서 낫지. 이게 진짜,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 더 어려워. 더 힘들어. 아, 진짜 지금 새벽 이제 여러분 5시가 넘었거든요. 방종하고 지금 혼자 따로 영상 찍는 건데 진짜 정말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원래 생방송 때 전부 다 해버리면 되는데 왜 생방송 때 안 하는 줄 알아? 여러분들 화질 떨어져요. 그러면 화질까지 신경 쓰는 이 섬세함 아주 그냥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혀니수현이 진짜 돈 받아야 돼 진짜. 아! 아이 못 먹었어. 센스로 봐줘요. 이따 아이 아마 나올 거야.
자, 센스로 봐주세요. 좋아. 좋아. 아이 나왔죠? <clears throat> 내가 진짜 새벽에 지금 뭐하고 있는 짓인가 싶은데, 박카스 비슷한 거 먹어가면서 지금 열심히 영상 찍고 있어요. 지금 5시 52분 새벽. 아, 오늘 잠 못 자겠다. <laughs> 이것도 영상 뭐 편집하고 올리고 하면 잠 못 잘 것 같은데. 아, 위험했다. 자, 목표는 제가 여러분들께 노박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 보고 싶은 조합은 이 영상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의견 전부 다 수용할 테니까 제가 전부 다 반영할 거야. 다 읽어보고 하나하나. 요즘 떡상 중인 카카오 쿠키런. 아, 위험했어. 트리플 악셀 뒤지게 잘하네. 진짜 이 새끼 어지럽겠다. 어? 여러분들 영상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과연 2단 점프를 몇 번 했는지 전부 다 세보세요 한번. 그거 적어주시는 분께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적는 사람이 과연 있을지 모르겠다. 과연 내가 이번 판 2단 점프 몇 번 했는지 적어주시는 분 있으면 진짜 내가 리스펙 할게. 과연 2단 점프 몇 번 했는지 선달이달 합해갖고. 오, 바다요정 좋아요. 아, 무리하면 안 되겠다. 무리 안 하고 그냥 2단 점프 계속 할게요. 무리했어. 점수 진짜 딛게 안 나온다. 딛다 딛다 안 나온다. 몇 점 나올까? 최선을 다해서 뽑아볼게 그래도.
치어리더? 진짜 존나 어지럽겠다 이 새끼. 아, 손 벌써부터 아픈데 지금? 아, 힘들다. 지금 벌써 손가락에 무리가 오기 시작했거든요? 아, 좋아. 나 무슨 피아노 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이야. 진짜 2단 점프 몇 번 했는지 세시는 분 진짜 리스펙 할게요. 진짜로. <laughs> 나 진짜 존경할게. 세는 사람 있으면. 야, 선대 그래도 2천만 점 넘게 찍었어. 나름. 요정. 요정 필요 없어. 자, 이어달리기 갑시다. 자, 해적도 2단 점프 해줘야 돼요. 유령 전까지는 그래도 장애물 신경 써야 돼. 야, 해적 2단 점프에서 이런 소리가 났어? 둔탁한 소리가? 소리 좋은데? 2단 점프 저 빠르게 잘하죠? 좋았어. 최선을 다해서 점수 한번 뽑아볼게. 포기 안 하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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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곳도 2단 점프로 넘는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됐어, 이제 유령이야. 유령 모드야. 가자. 무한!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그냥 무시하고 계속하면 돼요. 내 손만 죽어날 뿐이야. 야, 그래도 5천만 점은 돌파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어? 나의 이 신의 컨트롤로? 자, 앞으로 몇 점 더 낼 수 있을까요? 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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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물약이 있는데 먹질 못하니! 젤리 신경 안 쓰고 2단 점프하는 게 이득. 여기까지. 아우, 깔끔했네. 5400만 점 찍었네요. <clears throat> 끝!